안녕하세요. 미국 조기유학 일 위, 관리형 유학 일 위, 나무유학의 수석 카운슬러 필립 과장입니다. 지난 시간엔 나무유학 미국 관리형 유학이 어떤 프로그램인지 함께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그렇다면 나무 관리형 학생들이 진학하는 학교는 어떤 학교들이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오늘은 대표 학교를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초등학생과 중학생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은 Van Avery Prep이라는 곳인데, 우선 학교가 위치한 곳은 엘에이 공항에서 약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떨어져 있고요. 테메큘라라고 하는 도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생각하기에 남가주는 오렌지 카운티 그리고 얼바인이나 풀러턴 같은 동네가 가장 귀에 익숙하실 겁니다. 물론 오렌지 카운티는 대표적인 미국의 강남 팔 학군이자 교육의 도시로 가장 유명합니다. 하지만 많은 유학생들과 이민자들이 오렌지 카운티로 몰리게 됨으로써 상대적으로 아시안 비율이 많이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오렌지 카운티 외에 한국 학생들이 적어 영어 배우기에도 매우 좋으며 치안이 우수하고 학군이 좋은 지역으로 선정된 곳이 바로 테메큘라입니다. 아시다시피 학군이 좋다 보면 아시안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테메큘라 지역의 경우 아시안과 유학생 비율이 적은 것에 반해서 학군이 좋고 현지 미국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일반 주택단지입니다. 또한 이 지역의 사립학교들은 국제학생 비율을 철저하게 관리하기 때문에 평균 백인 비율이 아직도 구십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캘리포니아가 대체로 동양인이 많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백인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들은 아직까지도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제가 학교 사이트를 띄워드릴 텐데 학교 커리큘럼과 소개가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도 함께 링크를 걸어드릴 텐데 학교 건물, 운동장, 주변 지역을 담은 일 분짜리 짧은 영상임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에 대한 학교의 사랑이 영상 너머로도 잘 느껴집니다. 그리고 보통 학교 이름에 prep이 들어가는 경우 아카데믹한 학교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또 좋은 점은 학비가 무려 만 불대 정도이기 때문에 요즘 같은 고환율 시대에 요 정도의 학비에서 이만한 학교를 특히 캘리포니아 지역으로 내가 간다? 절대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전교생이 약 오백팔십 명으로 초등학교, 중학교 치고는 큰 편에 속하고 팔 학년까지만 있는 중학교이다 보니 구 학년 명문고등학교로 진학할 때도 상대적으로 유리한 편에 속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중학교 입장에서도 당연히 학교를 졸업한 졸업생들이 명문 고등학교로 진학을 많이 해야 학교 평판도 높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추천서 등 매우 협조적인 자세를 보여줄 수밖에도 없습니다.
그리고 테메큘라 지역 평균 연봉이 한화로는 대략 일억 육천만 원 정도로 주 평균 대비 훨씬 높은 편입니다. 나무 관리형 학생들은 당연하게도 좋은 학교의 지역도 좋고 관리도 잘 되어 있는 기숙사에서 일 인 이 실로 진행이 되다 보니 완벽하게 관리받는 유학생활을 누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나무 관리형 유학 학생들이 많이 가는 초등학교, 중학교인 Van Avery 학교에 대해 한번 알아보았는데, 실제 나무 관리형 유학생들이 어떤 관리를 받고 있는지, 그리고 유학을 통해서 성공 케이스를 알고 싶으시다면 편하게 나무유학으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도 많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꾹! 그럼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